우리나라의 좋은 소식들만 전해드리는 한국호랑이 TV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국의 KF-21 전투기 이륙 비행 상황을 보고 중국 방산 기업들은 예상치 못한 한국의 행동에 질겁을 하고 말았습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국영항공기업체 선양항공사와 청두항공사 두 개의 기업 역시 초비상에 걸렸는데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KF-21 전투기의 연속적인 시제 비행을 보고 중국이 발끈한 모양입니다. 중국 정부는 더욱 무모한 발언을 이어나가고 있죠. 그 발언은 바로 중국이 10년 안에 6세대 스텔스기를 만들겠다고 선포했는데요. 중국이 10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6세대 스텔스기 만든다는 것은 그저 황당한 발언에 지나지 않으며 또 5.5세대 개발 경험도 없이 미국도 쩔쩔매는 6세대기를 만들겠다고 무작정 선언한 것은 예산 낭비일 확률이 높습니다. 중국의 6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이 시작된 지 5년이 지난 지금 모든 결과물들을 종합해봤을 때 중국 공군의 무모한 도전들은 그냥 가망이 없다고 보는 편이 맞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KF-21 개발을 보고 대한민국이 무모한 도전을 한다며 비웃을 형편도 못 되는 형편이고 2026년에 본격적으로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의 기술 발전 척도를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판국입니다. 반면 한국은 보다 현실적으로 내다보며 가장 우선 과제로 5세대 전투기를 성공적으로 개발한 경험을 보유하려 하는데요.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 KF-21 6세대화를 두 눈앞에서 성공시켜 중국의 오만함을 제대로 참교육해줘야만 합니다. 과거와는 다르게 대한민국은 우수한 항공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미국 다음으로 5.5세대기를 만들 가능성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미국을 제외하고도 러시아 역시 다음 세대 스텔스기를 제대로 양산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6세대기 역시 대부분의 국가들은 개발에 성공하더라도 양산을 못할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인데요. 그러므로 한국 역시 6세대 스텔스기 개발로 무턱대고 쫓아가기보단 계단식 기술 발전에 돌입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KF-21 최종 버전이 5.5세대 전투기로 2030년에 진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블록4 개발조차 발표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이 그 이상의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한국항공우주산업은 4대 핵심 장비를 토대를 인용해 기초적인 기술력을 마련한 뒤 5.5세대급 이상의 최신 연식 사양에 전투기용 전자장비를 순차적으로 도입할 것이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먼저 최고 수준의 4.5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 블록2를 낸 뒤 미리 준비해둔 내부 공간을 활용해 스텔스 5세대 전투 무기인 블록3로 업그레이드할 예정입니다. 그 뒤에 국산 엔진 개발, 레이더 무기 도입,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 구현 등을 통해 6세대기의 몇몇 기술을 제한적으로 보유한 5.5세대기로 개량하고 경험을 쌓는 방식입니다. 그 속을 더 들어가 보면 정말 대단한데요. 전투기 조종사가 무인 항공기를 통제해 함께 작전하는 기술은 이미 70% 이상 개발이 완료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는 무인 스텔스 개발 과정을 3단계로 나눈다면 그중 2단계는 이미 끝났고 3단계를 마무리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방위사업청 국방부 같은 국가 핵심 기관들의 유무인 복합적 전투 계획을 자신있게 발표할 수 있는 것도 이런 기술 축적에 따른 자신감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레이저 무기 역시 상당한 수준인데요. 우리 군은 이미 지난 2010년 9월에 20kW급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의 시험 발사를 끝마쳤고 현재는 차량에 탑재할 50kW, 100kW급의 레이저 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로켓 요격 실험을 성공했는데요. 고출력 레이저 무기는 2013년까지 체계 개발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ADD의 설명에 따르면 이런 첨단 기술력은 미국을 제외하고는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의 뜨거운 화두로 떠올랐던 국산 엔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군은 이미 터보팬 엔진을 상당 수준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으며 6세대에 들어가는 엔진에 쓸 추진체 역시 확보한 상황입니다. 엔진 전문가들은 내년 시험 발사를 통해 듀얼 모드 엔진의 성능이 입증되면 극초음속 전투기 엔진 개발에도 해당 기술을 적용할 수 있다고 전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5.5세대기 개발 능력은 매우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수준에 도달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유무인 복합체의 멈티와 미국산 F414 터보팬 엔진을 뛰어넘는 국산 K400 엔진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언론과 매체에 꾸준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유명 군사 전문가들은 이 모든 체계가 완벽히 인식된 KF-21 전투기는 블록2부터 5세대급 전투기, 블록3부터 5.5세대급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또한 이 모든 체계가 다음 단계인 6세대기의 필수 요소들이므로 한국이 보라매에 대한 양산과 동시에 6세대기 개발을 준비 중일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기술들은 모두 현재 한국이 6세대 전투기에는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기술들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인공지능, 유무인기 복합운영, 극초음속 엔진 스텔스 성능 강화 등 각종 첨단 기술이 집약되어야만 진정한 6세대급 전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 국가들이 6세대에 필요한 기술을 연구 중이지만 이 모든 기술을 균형적으로 개발 중인 나라는 사실 미국을 제외하면 대한민국이 유일하며 현재 이러한 분석으로 인해 중국과 일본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현재 동북아시아에선 한국의 전투기 개발 계획보다 먼저 시작해 J-20 전투기 개발을 시작한 중국은 2030년대 6세대 전투기를 배치 완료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중국의 전투기 개발 상황이 좋게 흘러가지 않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과거 KF-21 전투기의 개발 계획도를 보고 코웃음을 친 중국은 한 발 더 앞서 나가겠다며 무인기와 함께 광섬유 레이저 무기 등을 J-20 전투기에 장착할 것을 예고하며 6세대 전투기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했지만 정작 아직도 엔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러시아제 엔진도 금수 조치를 당해 구할 수 없는 판국에 5세대기에 쓸 엔진조차 자체 생산하지 못하는 중국에서 수명이 1000시간도 안 되는 중국산 WS-20 엔진에 의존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계획이나 다름없는데요. 중국 공군은 J-20 개발 과정에서 단 한 차례의 전투기 추락도 용납하지 않는다며 신신당부를 했지만 과거 J-20을 개발하기 전 중국산 엔진을 탑재한 기종인 J-20은 연속적인 추락과 함께 엔진의 신뢰성을 아직까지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중국산의 처참한 결과를 증명하듯 중국산 엔진이 판매된 국가는 파키스탄과 캄보디아 그리고 나이지리아 뿐입니다. 중국의 외교적인 힘이 크게 약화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투기 엔진 하나로 그나마 남아있던 동맹국들도 내팽겨 쳐버린 것이죠. 중국이 약화되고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앞으로의 귀추가 매우 주목됩니다. 이상 영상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